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성주산에 와 있습니다. 보령에서 가장 자연이 잘 보존된 곳이고요. 또 물이 많아서 물탕골이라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쪽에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제가 자주 오기도 하는 곳이고요. 또 이쪽에서 많은 식물을 또 우리 나물이라든가 우리가 이제 필요로 하는 약용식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제가 보여드리기도 했었고, 그리고 또 지금 요즘은 어떤 것들이 있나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엊그제 비가 꽤 많이 왔거든요. 그 물량이 많습니다. 여기는 하단부 산 입구 쪽에 여기 미우기하고 버들치 살고 있어요. 예, 거기 어떻게 건너갈 수 있을려나 모르겠습니다. 물 위로 넘어가네요. <laughs> 예, 물량이 확실히 많이 늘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식물들이 다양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한번 볼까요? 자, 여기는 산형과가 먼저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벌써 씨앗이 맺었죠? 가장 꽃이 일찍 피고 씨가 기드랗게 생겼죠? 바로 긴사상자라고 합니다. 자, 긴사상자, 이제 긴사상자라고 그러죠. 그래서 아마 향근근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 효능을 보면 감기, 오한발열, 두통, 신경통 등 처방을 하고요. 뭐 한마디로 통증을 다스리는데 사용을 합니다. <clears throat> 어린 수는 이 나물이 가능하고요. 우리가 만나면 바로 이제 채취, 조금씩은 채취를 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꿩의다리가 보입니다. 미나리 아지비과죠. 다년생 초본이고, 보통 이제 분홍색 꽃을 피는데 흰색도 보인다고 그래요. 예, 꽃잎이 뭐 침처럼 여러 개가 이제 둥근 모양을 하고 이렇게 피는데요. 역시 어린잎은 나물로 이용하고요. 효능은 감기, 두드러기, 설사, 장염, 이질, 비형간염에도 쓰인다고 그러거든요. 결막염이나 종기 등에도 약으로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임도 주변에도 많지만 저희 지역은 이게 굉장히 많고 거의 나물로 뜯어 가는 건 못 봤어요. 제가 가끔 이렇게 한두 개 정도 뜯는 게 전부입니다. <laughs> 자, 여기는 또 어수리가 많이 컸네요. 엄지 쪽인데도 많이 컸습니다. 어수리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산형과 다년생이고요. 왕삼이라고 그런다 했죠. 나물로 최고의 맛을 자랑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옆에는 또 궁궁이가 있습니다. 이게 전호라고 그러죠. 역시 나물로. 자, 이건 생쌈도 가능합니다. 여기 주변에 많네요. 궁궁이는 어린순 생쌈이 가능하고 천궁 대용으로 쓴다고 되어 있어요. 어혈, 고혈압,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 여성질환에도 상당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어수리도 마찬가지고요. 고지혈증, 심장질환에 좋다고 되어 있죠. 자, 여기는 또 이게 뭔가요? 입이 넓은 게 있어요. 산형과죠? 묏미나리입니다. 묏미나리. 이거는 산형과 다년생 묏미나리 속에 속해 있고요. 나물 맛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단점이라면은 빨리 이렇게 세져 가지고 좀 일찍 따야 돼요. 예, 이 줄기가 빨리 새더라고요. 효능은 황달, 음주 두통이나 구토에 좋다고 되어 있고요. 고혈압, 심장, 그 다음에 신경통, 식욕증진 등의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이 최근에 또 밝혀지는 내용들이 많이 있다고 그러는데 중요한 것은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잎도 참 다양하죠? 모양이 다양해요. 자, 산형과 식물들이 꽃이 벌써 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미 씨앗도 맺은 것도 있고. 자, 여기 보이는 건 열매에 털이 없죠. 자, 이게 이제 벌사상자로 되어 있죠, 현재. 그리고 실제로는 이름이 바뀌었다 그러죠. 씨앗이 털이 없다. 벌사상자. 있는 것은 사상자. 이게 이름이 일본 그 학자 때문에 이게 바뀌었다고 그래요. 예, 효능도 굉장한데요. 신장 기능, 생식 기능, 면역력 강화를 또 강화 역할도 하고 양기, 정력 강화 이런 걸로 각광을 받고 있죠. 옆에는 또 장대가 있네요. 예, 장대가 아직 꽃이 있어요. 지금 원래 졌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아직도 꽃이 있는 게 있습니다. 장대도 나물로 쓰죠. 아, 아주 골고루 있습니다. 골고루. 자, 여기는 이게 갈퀴나물인데요. 광릉 갈퀴나물로 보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 콩과식물 나비나물 속인데요. 자, 나물로 어쨌든 나물로도 좋고 밀월식물이고 약용으로도 아주 훌륭한 식물입니다. 효능은 류머티즘, 동통, 관절, 요통, 타박상 등에 이제 사용을 한다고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제가 아직 구분을 못해요. 여기 지금 두 종류, 세 종류가 있는데 이게 조금씩 다르다고 하네요. 일단은 강릉 갈퀴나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커다란 또 광대싸리가 있습니다. 광대싸리 대극과죠. 낙엽 관목이고 아직도 나물이 가능하겠는데요. 어린순 나물 굉장히 맛도 좋아요. 네, 쌀인데 대극과예요. 아, 쌀이가 아닙니다. <laughs> 이게 아마 그렇게 불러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효능도 굉장히 좋은데요. 뭐 요통, 마비 증세, 허약체질, 피를 잘 돌게 한다고 되어 있고요. 신경마비, 중추신경계를 자극해서 안면 신경마비를 치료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그 효능도 좋고 나물도 굉장히 맛있어요. 여기 많이 있네요. 그 주변에도. 와, 요즘은 좀처럼 보기 힘든 골무꽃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꿀풀과 다년생이고요. 제가 아주 화기를 잘 맞췄는데요. 조금 덜 피기는 했는데 꽃이 굉장히 이쁘죠. 자, 여기 보령에 몇 종류가 보입니다. 해안 쪽에도 좀 보이고 이렇게 내륙 안으로 깊숙이도 좀 보입니다. 관상용으로도 밀월식물로도 아주 훌륭하고요. 효능도 굉장히 다양한데요. 성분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뭐 혈액순환, 동통, 타박상, 해열, 인후 부종, 뭐 피부염증, 종기, 그리고 치통에도 사용한다고 되어 있어요. 아주 다양한 그 효능을 갖고 있는 우리 자원이죠. 어떻게 보면 여기는 이제 봉오리졌습니다. 오, 맞네요. 여기 이렇게 많은 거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자, 여기는 나비나물이죠. 콩과 나비나물 속이고요. 맛도 굉장히 좋습니다. 나물로서는 아주 훌륭하죠. 효능도 또 이뇨, 뭐 기력회복, 고혈압, 방광염, 혈허증 이런 데에 좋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특히 여기에 굉장히 많습니다. 이 콩과 식물 중에 나비나물 속이 이쪽에 유독이 많아요. 그러니까 보이는 대로 제가 구분이 되는 대로 따로 한 번쯤 보여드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꽃을 봐야 알거든요. 자, 여기도 나비나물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 10가지 조금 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계속 시간이 되는 대로 여러분께 하나씩 하나씩 제가 올라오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이제 위까지 한번 올라가 볼 거거든요. 여러분들한테 많은 걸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